하, 달리지 말걸. 졌다. 졌다. 또 만났다 우리. 야, 졌다 이거. 망했다 이거. <laughs> 어? 우리는 만나면 안 돼.
<laughs> 왜 그러냐 나한테.
어? <laughs> 아니 너도 자- 열심히 하고 잘해.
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.
근데 <laughs> 우리는 만나면 져. 어? 그리고 궁합이 안 맞는 것 같아 너. 니네랑 나랑.
<laughs> 너, 너 말 안 들어.
야, 이게 뭐야 이 조합 이거. 아, 이거 봤지? 터졌어. 또 터졌어 이거.
내가 보여줄게.
어? <laughs> 아니 전판에 많이 봤거든? <laughs> 충분히 본 것 같아. 아, 근데 이거 좀 위험한데. 그렇지. 어, 상대 위도우 있다. 위도우 있다. 야, 이거 뭐 힐, 힐을 줄 수도 없고 이거.
좀 아플 거야.
어, 막았어. 야, 그럼 위도우 자꾸 그 당하는데 그 우리 편 위도우 서열 정리 당하는데 그 자꾸 위도우랑 왜 다이다이 하니? 야, 이거.
이제 괜찮을 거야.
야, 위도우, 야, 위도우 있어. 정면에 위도우 있다. 야, 너 정크 나가면은 고개, 고개 내밀면 바로 죽는다 너. 되냐? 어, 된다 된다.
예.
우리 팀엔 아직 내가 필요해.
이 새끼 궁으로 한 마리 죽였네. <laughs> 어, 이것도 막는다 또? 겁나 희한하네. 야, 그거 자꾸 위도우랑 다이다이 하지 마라.
이게 괜찮을 거야.
어. 야, 뭐, 야, 저 새끼 위도우, 씨. 몇 번을 죽어! 아니, 위도우 트레한테 몇 번, 아, 뭐야, 저 위도우한테 몇 번 죽니? 뭐야, 뚫렸어?
지 않아.
아니, 잘 막았는데 왜 뚫렸어? 호구 죽는다, 호구 죽는다, 돼지 죽는다. 야, heal ban, heal ban, 돼지 힐 밴.
안녕하세요.
아, 위도우 새끼 저거. 야, 저 위도우 뭐야, 핵이야? 뭐야? 야, 저 핵이 아니야, 저거?
해변에서 노닥거리는 것보다 이게 훨씬 낫네. 다시 교전에 돌입해.
야, kill, kill log 좀 봐봐. 하레마 킬 로그 좀 봐봐, 다시.
가벼운
위도우 컷. 아, 궁이었어? 핵은 아니고 개야, 그냥.
괜찮아. 그 정도는 안 돼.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. 날 막을 순 없. 오빠가 또
아, 이거 화물을 막을 그게 없어, 캐릭이.
넌 내가 지킨다.
내가 계속 치유해주게.
야, 뭔데 나 죽냐. 아이, 미치겠다.
이 정도는 약과야.
정크야, 네가 뭐 좀 해봐.
넌 강해졌다. 돌격해! 내 의지에 굴복하라.
아,
까비 까비.
전투가 끝나면 그때 쉬겠어.
열 시, 열 시 이후에 돌려야겠다. 게임하면 안 되겠다. JOP, 야, 이, 이 새끼 이거 차단해놔야지.
아니, 차단한다니 왜 그러는 거야?
야, 일주일 동안 널 만나고 싶지 않다. <laughs>
와, 나, 나 딜 은이야. 나 은메달이야.
이번 판은 잘했어. 사람이 선입견이라는 게 있잖아. 첫인상 그런 거 아니, 혹시?
다시 보여줄게. 한조 해볼까?
어, 뭐든 해.
아니, 내가 뭘 해야 되는 거야? 뭐 탱을 해야 되는 거야?
응? <laughs> 아니, 하고 싶은 거해. <laughs>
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. 저 밖에 나가면 조심해. 내가 무사히 집으로 돌려보내주지.
저쪽 위도우가 너무 잘한다, 근데. 야, 위도우 해갖고 위도우 좀 잡아봐. 위도우는 안 돼?
아, 나한테 말하는 거야?
어.
아, 위도우는 내 스타일이 아니야.
아니야? 너의 스타일이 아니야. 못하는 거야. 그래, 그래. 아, 위도우 이거.
너희 뒤엔 내가 있다. 그래도 전장에서는 조심하도록.
위도우 오른쪽 이 층 올라갔어.
좀 아플 거야.
야, 다, 다 힐, 다 힐 밴. 야, 겐지 올라가면 다 죽일 수 있어. 나 힐 좀.
어디, 어디?
이게 도움이 될 거야.
뒤는 나한테 맡겨.
야, 바스 있다, 바스 있다. 바스 있다. 글로 가. 바스, 바스 있는데?
이제 괜찮을 거야.
라인아, 너 방벽도 없고 그 바스한테 녹아, 녹아. 야, 글로 가면 안 되고 딴 데로 가야 된다니까. 글로 가봐야 아무 소용없어.
응.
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.
야, 절로 가자, 절로. 지하로 가자, 지하로.
넌 강해졌다. 돌격해!
아, 바스 딸피. 바스 딸피인데.
내 의지에 굴복하라.
오, 나이스.
사람의 진정한 가치는 시련 속에서 드러나지.
야, 라인 케어, 라인 케어. 먹었다. 정말 의외다.
어, 뒤에. 어디야, 어디?
아이고. 화물 밀자.
내 의지를 느껴봐라.
아이고, 케어 해줄 수도 없다, 거의. 야, 라인아. 아, 라인아.
이것이 파괴의 힘이다.
화물 쪽에 있어줘. 내가 너를 케어할 수가 없어, 멀리 가면.
노병은 쉽게 죽지 않아.
라인 힐 빠졌다. 라인 힐 빠졌다. 힐이 빠졌다.
내 의지에 굴복하라.
나이스.
야,
고통을
예.
내가 죽여야 되냐? 아유, 한조야.
내가 딜 다 넣었어, 씨발.
어? 확실해?
응.
알았어.
뭐야, 이거.
야, 이거 빨리 미는데 우리?
드리블 해갖고 가는 거 보여?
시간은 우리가 더 빠른데?
바스 공원.
이게 도움이 될 거야.
야, 어, 아,
야, 뭐야, 다 어디 갔어? 다 죽었네. 다시 가자, 다시 가자. 야, 지금, 지금 궁 쓰면 안 돼.
전투가 끝나면 그때
메이쏘 지금 숨어있다가, 숨어있어. 발자국 소리 내지 말고 숨어있어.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
우리가 이제 앞으로 들어갈 때 이제 궁을 써줘야 돼, 니가. 아이고, 거기 케어 안 된다. 거기 케어 안 된다.
네. 날 믿어. 넌 강해졌다. 돌격해!
Nice.
어,
나 불붙었어.
Nice.
뒤에 맥크리.
얘는 나한테 맡겨. 내 의지에 굴복하라.
어, 맞다.
Nice.
이겼다.
Nice. 여기 가능성 있는데? 야, 지금 불타지 않는 사람 대머리.
점수 삼 대 삼. 공수 변경. 수비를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좀 단단한 것 좀 해봐. 그 오른쪽 이 층 좀 막아라. 정크 해가지고. 너 잘하는 정크 해가지고. 윈스 하면 케어 되냐고? 모르겠어. 라인이 있어갖고.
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.
그 내가 에임이 좋은 편이 아니야. 자신이 없어.
일을 직접 처리하는 건 취향이 아니지.
차라리 그 로드호그를 해 그럼.
해야 할 땐 확실하게 처리한다.
내가 윈스로 나 윈스 잘 못해.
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.
나 라인 유저야 원래. 안 한다고? 그냥 지금 호텔이냐? 다 갔다 오라고 지금? 다시 가라고? 아니야?
오, 사, 삼,
그냥.
라인이랑 일 층에 있을까 그냥?
일.
라인이랑 일 층에 있어야 되겠다.
시작됩니다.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그 이 층 계단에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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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 재웠어.
잠깐
여기 라인 재웠어. 라인아, 라인 재웠어. 야, 오른쪽에 라인. 오른쪽에 라인 재웠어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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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도, 돌진해.
치유 증폭. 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
루, 그래.
야, 뒤에, 뒤에 트레.
치료받아.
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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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.
아나컷.
남은 시간 육십 초.
네.
넘어갔어.
어, 망, 망치 휘둘러, 그냥. 됐어, 됐어. 됐어, 이제 그만 가.
가벼운 부상이다.
됐어, 그만 가.
넌 무사할 거야.
얘들아, 이제 와.
와, 참.
야, 우리 한타만 막으면 되는데 나 궁 있거든? 야, 전화, 저쪽 한, 한 명 나갔다.
어, 그러네.
나이스.
감, 감정 표현해, 감정 표현.
라인아, 도, 도, 돌아와. 야, 또, 야, 또, 야, 저 브리기테.
이제 괜찮을 거야. 넌 강해졌다. 돌격해!
어, 다행이다.
이겼다.
와, 이걸 들어왔어.
괜찮아. 그 정도는
야, 못 잡아, 이거?
아고 오빠가 떴다.
어이.
우리 아나, 어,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
그냥 망치 휘둘러, 계속. 나이스.
점수 삼 대 삼. 공수 변경.
야, 이거 잘하면은 JOP이랑 좋은 추억을 가져가겠는데?
공격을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어?
다음 판에 만나.
너 안 만난다잖아.
왜, 왜 안 만나? 이게 마음대로 할 수 있어?
아, 그, 그, 얘, 얘 오래 쉬었네.
일주일 안 만나게 할 수
어, 얘 게임 오래 안 했네, 얘. 어?
내가 할 때는 캐릭터가 이- 한 줄이었어.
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.
아, 그래서 그랬구나.
어, 쟤네 다 나갔네.
이 시즌 몇이야?
다 나갔다. 어? 여기 십칠.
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. 표적은 많은데.
네, 다시 보기 올릴게.
<laughs> 어, 책쓰는강아지 유튜브?
다시 보기 올린다고, 다시. 리플레이.
응, 응, 응.
좋은 추억이었다.
정,
아니, 리플레이 올린다고. 유튜브 아니야. 야, 아니, 겐지 마지막까지 힘쓰는데? 수고했다.
<laughs> 수고용. 오, 나도 가야지.
최고의 플레이.
솔직히 나, 나와야 돼.
동시 처치.